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대기 중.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어우야, 다 덤벼!
명령을 내리시죠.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업 끝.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어우야, 다 덤벼!
바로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부속 건물 완성.
통신 개시.
작업 끝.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명령 확인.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확인했다 본부. 시스템 작동 중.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무선 교신기 가동.
SCV 준비 완료. 작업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목표 설정. 갑니다. 명령을 설정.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기꺼이.
수신 중입니다. 본부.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갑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목표 위치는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확인했다 본부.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위치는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전진 앞으로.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탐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어디가 있어요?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이동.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전진 앞으로. 이동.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